와.
일단 그럼 소라랑 그리고 맛조개.
네, 소라랑
네.
15,000원.
1kg에?
삶아주는데 2만 원.
여기가 술은 저기 밖에 나가서 사오면 더 싸네.
오.
여기서 사면 3,000원이야. 여기 매점은. 맛조개가 대박이야. 이거는 안 먹어본 사람들이 좀 있을 거야. 재강이도 안 먹어봤어.
안 먹었어.
먹어봐.
야.
맛있어?
맛있다.
와우.
짠.
별리마 잘 마실게. 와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와.
아까 시켰잖아, 그거. 이게 우럭조개.
코끼리.
딱 그건데.
대박이네.
비려 비려 먹지 마. <laughs> 와우.
맛있어? 달아?
음.